아침 말씀. 그때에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내가 여전히 40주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신명기 9장 25절. 반드시 누군가 있습니다. 철은 없고 생각은 조금 컸을 때 부모님이 말씀하시면 반항하고 나의 주장을 굽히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럴 때마다 어머님께서 늘 하시던 말씀이 있습니다. 네가 하늘에서 뚝 떨어진 줄 아니? 이 말씀은 아무것도 할 수도 없는 놈을 정성스럽게 키워냈더니 제 혼자 큰 줄 안다는 의미입니다. 세상에 혼자 크는 아이는 없습니다. 성인이 되었다는 것은 누군가의 보살핌을 받았다는 증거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광야 생활이 끝나고 약속의 땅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있는 이스라엘에게도 부모님과 같은 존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한 이스라엘을 멸하려 하실 때마다 금식하며 하나님께 매달려 살려낸 인물 모세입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분이 계십니다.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신 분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고 매순간 깨끗하게 해주시는 분입니다. 함께 아파해 주시고 위로하시며 도우시고 선하게 인도해 주시는 분입니다. 천국 가는 길 끝까지 동행해 주시고 결국 영원히 함께 사실 분입니다. 성도의 뒤에 때로는 앞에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도 누군가에게 모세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누군가에게 위로와 힘을 주고 사랑을 베풀고 눈물로 기도해주는 은인 같은 사람. 혼자가 아님을 믿고 사시고 누군가 혼자가 되지 않도록 역할을 감당하며 사시길 축복합니다.